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반도의 하늘에 떠도는 평화주의 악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미군 철수는 아프간 함락의 부차적 원인일 뿐이고 진짜 원인은 아프간 집권층의 자강의지가 없는 데에 있습니다. 집권층이 스스로 안보를 포기하는 나라는 제이의 아프간이 될 수 있다는 게 이번 아프간 사태의 교훈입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정부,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허수아비군은 나라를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아프간 사태는 확인시켜줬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프랑스에서 일어난 사건은 아프가니스탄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프랑스는 독일 아돌프 히틀러의 침공에 맥없이 무너져서 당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전쟁의 예비역 대위로 참전한 프랑스 역사가 마르크 블로크는 당시 상황을 증언한 저작 이상한 패배에서 내각과 의회는 평화주의에 빠진 채 분열됐고 군은 독일의 획기적인 병력 증강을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고 썼습니다. 내각과 의회는 평화주의에 빠진 채 분열됐고 군은 독일의 획기적인 병력 증강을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 대한민국과 똑같습니다. 정권과 내각과 의회는 평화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평화타령, 종전선언, 평화선언, 그리고 독일의 획기적인 병력 증강, 즉 북한의 핵무기 완성과 핵무기 증강을 파악도 제대로 하지 않고 인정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대한민국의 위험이 된다고 하는 생각도 하지 않는 이런 현상들 똑같습니다. 프랑스는 독일과 전쟁 이전에 이미 정치 군사적으로 패배했다는 게 이 군사 전문가 블로크의 진단입니다. 히틀러의 치밀한 전쟁 준비를 파악조차 못했던 프랑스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눈 감은 채 평화가 왔다고 떠들면서 한미연합훈련을 무력화한 문재인 시대의 대한민국과 아주 똑같습니다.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 평화, 평화, 평화. 국민들도 평화.
교회 목사들도 평화, 신부들도 평화, 스님들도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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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전쟁은 안 된다. 평화, 평화, 평화. 이 평화 타령입니다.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북한이 한국을 남침할 가능성이 없다고 했습니다. 왜? 돈도 없고 기름도 없고 석유도 없는데 무슨 그런 나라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느냐. 송영길의 진단입니다. 여당 의원들은 김여정의 한미훈련 중단 요구를 한마디 듣고서는 복창하듯이 연판장을 돌렸습니다. 한미훈련 중단. 우리나라 군대는 훈련도 포기하고 중지하고 정권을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성범죄 해결에 더 바쁜 군대, 기강이 무너진 군대. 역사적으로 무기가 많고 군인이 많고 모든 것이 준비되어 군대가 이겼다고 하는 것은 사실에 맞지 않습니다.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군대가 이겼습니다. 반드시 싸워서 이기겠다고 하는 의지, 이것이 전쟁 승리의 근본 동력이고 에너지, 승리의 에너지입니다. 전쟁은 거지 군대가 이깁니다. 거지 군대. 맨발로, 맨손으로, 군무도 없이, 전투복도 없이 거지같이 허름한 옷을 입은, 그러나 전쟁을 해서 승리하고자 하는 이 대의와 명분에 가득 찬 거지 군대들이 역사상 승리한다. 예를 들어서 모택동의 홍군, 장개석 군대와 비교하면 무기, 비행기, 대포, 폭탄, 전차 아주 형편없는 군대가 모택동의 홍군이었습니다. 거지 군대였습니다. 이만 오천리 대장정을 했습니다. 이 대장정을 중국 공산당은 대단히 미화를 합니다. 승리의 대장정. 그렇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장개석 군대에 패배해서 도망가는 도망의 대장정, 패퇴의 대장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거지 군대, 홍군 군대가 장개석의 엄청난 무기, 신식 무기, 비행기, 뭐 포탄, 전차, 이 엄청난 무기, 신식 무기, 미국의 지원을 다 물리치고 거지처럼 하고 다녔던 홍군, 모택동의 홍군들이 결국은 대륙을 장악했고 장개석과 장개석 군대를 대만으로 패퇴, 패주시켰습니다. 아시아의 사건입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거지 군대가 이겼습니다. 베트남을 보십시오. 남베트남 월남이 패망할 때에 북월맹군은 월남군에 비해 엄청나게 가난하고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무기도 형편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거지 군대였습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배부른 월남 군대, 무기가 많은 월남 군대, 신식 무기, 비행기, 함선 가득했던 월남은 순식간에 거지 군대 북베트남 군인에 의해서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이번에 아프가니스탄의 사태를 보십시오. 탈레반, 소총 하나 들고 머리에 터반 두르고 닳고 낡은 옷 한 벌 입고 샌들 하나 신고 사막, 동굴, 산악지대에서 거지처럼 살던 이 탈레반이 한순간에 아프가니스탄을 점령해버린 거 아닙니까? 누가 이겼습니까? 아프가니스탄 군대가 이겼습니까? 아니면 탈레반이 이겼습니까? 거지 탈레반, 거지 군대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결국은 점령하고 장악했습니다. 그 많던 미국의 신식 무기, 아파치 헬기, 전차, 이런 신식 무기, 백조 원을 들인 무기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에 다 넘겨져 뺏겼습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거지 군대가 이겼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북한이 작심하고 대한민국을 한번 치면 삼 일 아니면 일주일이면 끝난다고 봅니다. 삼 일 아니면 일주일이면 끝납니다. 북한 군인들이 바보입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군대, 한국군 옷을 입혀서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으로 침투시키고 하늘로 침투시키고 만 명, 이만 명이 대한민국의 밤에 스며들어서 원자력 발전소, 이 전기, 핵심 시설 탁 한순간에 하면 대한민국은 삼 일 아니면 일주일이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외로운 늑대, 늑대 군대고 거지 군대이기 때문에 이긴다 이게. 대한민국은 배부른 돼지입니다. 싸우려고 하는 의지, 훈련하려고 하는 의지를 상실하고 이 훈련을 하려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 대한민국의 중심에 그 청와대에 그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전쟁 나면 삼 일이면 대한민국은 붕괴되고 무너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지 군대가 이깁니다. 이게 역사의 교훈이고 아프가니스탄의 교훈이고 중국 모택동군의 교훈이고 베트남의 교훈입니다. 한반도 위에 이 떠도는 평화주의의 악령, 이 악령의 구름들, 어두운 구름들을 깨트리고 진실과 사실과 역사의 본질과 핵심을 대광명처럼 이 두 눈으로 깨닫는 오천만 국민들은 이 역사의 사실과 진실, 대광명의 진실을 눈으로 보고 다시 정신을 무장하고 생각을 무장하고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의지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하늘에는 거짓되고 위선적인 평화주의의 타령, 평화주의의 악령이 먹구름처럼 대한민국의 하늘을 덮고 있고 백성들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고 잠들게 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의 문명입니다. 이 진리와 자유의 문명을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재미동포, 재일동포, 일본동포 등 해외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